민주주의에 대한 간절함, 용기와 헌신이 이 결정을 이끌었습니다. 국회와 국회의장은 이 사실을 깊이 새길 것입니다. 이제 헌법적 절차에 따라 대통령의 파면 여부는 헌법재판소가 결정하게 됩니다. 국회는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에 충실히 임하겠습니다. 공석인 헌법재판관 임명도 신속하게 이루어지도록 서두르겠습니다. 민주주의는 국민의 삶으로 증명됩니다. 이제 함께 한 걸음 더 다음 단계로 나아갑시다. 국민의 생업과 일상이 빠르게 안정되고 경제, 외교, 국방 등 모든 면에서 대내외적 불안과 우려가 커지지 않도록 국회와 정부가 합심하고 협력하겠습니다. 정부 공직자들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맡은 소임을 다해 주십시오. 국회도 대외 신인도 회복과 민생 복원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의 연말이 조금 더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취소했던 송년회 재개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영업, 소상공인, 골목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우리의 희망은 국민 속에 있습니다. 희망은 힘이 셉니다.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네, 방금 우원식 국회의장이 산회를 선포했습니다. 오후 5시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 두 번째 표결에서 이 탄핵소추안이 본회의에서 가결됐습니다. 찬성 204표, 반대 85표, 기권 1표. 국민의힘 의원들이 12명이죠.
네, 이탈표는 12표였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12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국민의힘 당론에서 이탈, 대다수 국민의 뜻에 합류하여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국회에서 가결됐습니다. 이제 공은 헌법재판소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의원님?
예, 생각보다는 찬성표가 조금 좀 적게 나와서 아슬아슬했다 생각은 듭니다만 그래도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 한 12분이 상식적인 결정을 해줬고 국민의 요구를 받아들인 거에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현명한 그 재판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반대표 12표에 또 기권이나 무효표를 합치면 이탈표 23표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상했던 범위 안에서 그래도 탄핵에 찬성하는 입장으로 돌아선 의원들이 있었다라는 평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13표. 13표인가요? 204표니까 13명. 그러니까 기권까지 포함하면 13명 이탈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다음에 무효표도 있습니다.
아니, 기권 3표, 무효
무효, 그러니까
기권 3표, 무효 8표군요.
8표, 8표.
11표가 기권 무효고요.
아하. 그러면 11표가 기권 무효가 있고 찬성이 204표니까 12표에 23명.
12표. 예.
그렇습니다.
23명이,
최대 23명이
예. 그러니까 이제 기권하고 무효도 사실상 반대하고 효력은 똑같습니다.
네.
그러나 기권하고 무효는 당의 이런 결정 과정에 대한 불만을 우회적으로 표현한 거죠. 당론을 위배하진 않지만 그런 측면에서 사실상 당론과 이탈한 표는 전체적으로 23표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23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적극적 또 소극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가결에 힘을 보탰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공개적으로 이 탄핵에 찬성하겠다고 했던 국민의힘 의원이 7명이었으니까 최대 16명이 추가로 탄핵안 가결에 적극적, 소극적으로 힘을 보탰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이탈표 12표를 기준으로 한다면 5명의 숨어있던 탄핵 찬성파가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좀 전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됐다고 이야기를 하자마자 이 국회 앞 시민들에게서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네, 이곳 국회 경내에 있는 스튜디오까지 굉장히 크게 들렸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게 끝난 게 아니고요.
네.
또 새로운 시작인 것 같습니다. 국회에서의 절차가 마무리되었고 이제 헌법재판소의 과정이 있고요.
네.
또 앞으로 한 최장 6개월 180일이죠. 헌법재판소에서. 근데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거로 보이는데
네.
네.
대략 한 4월 중순경에 다른 헌법재판관 임기가 종료되는 기간도 있기 때문에 늦어도 4월 중순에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 헌법재판소의 그 결과 과정을 국민과 함께 관심을 갖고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이제 공은 국회에서 헌법재판소로 넘어갔습니다. 헌법재판관 추가로 이제 9명을 채우기 위해서 이 절차에 민주당이 착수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9명 헌법재판관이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지 180일 안에 결정을 해야 하는 거죠.
네, 법상으로는 180 이내 결정만 하면 되긴 하는데 통상적으로 대통령 탄핵은 2달 내지 3달 안에 결정을 했던 전례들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헌법재판관 중에 또 두 분이 4월 18일 날 임기가 종료됩니다.
네.
그런 걸 감안하면 늦어도 최장 4월 중순 전에는 결론을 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사실관계를 다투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 이제 사실 위법성 여부만 판단했던 경우에는 노무현 대통령의 경우죠. 그 경우에는 굉장히 빨리 나왔었고요.
예, 빨리 나왔습니다. 저도 이번 경우에는 굉장히 그 혐의가 단순하고 자료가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그 가부간의 결정이 오래 끌 사안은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이제 헌법재판관의 임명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약간 지연될 수 있는 가능성은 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과연 대통령실에서 이 방송을 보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대통령실도 아마 소식이 전달이 됐고 뭔가를 보고 있긴 할 텐데,
네, 촉각을 기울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민들이 기뻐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국회 앞에 모인 시민들이 지금 기뻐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혐의 사실이 많은데도 석 달 안에 끝났던 경험이 있습니다.
11일이 걸렸습니다. 위헌적이고 위법한 내란 사태를 일으킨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국회에서 가결됐는데 11일이 걸렸습니다. 지난주에 국회 1차 표결에선 투표 자체가 국민의힘 의원들 3명만 참석하면서 불성립했지만 이번에는 국민의힘 의원들 전원이 참석하고 또 국민의힘에서 추가로 찬성 입장을 밝힌 의원들이 나오면서 11일 만에
현재 국회 네, 로텐더홀에 민주당 지도부와 민주당 의원들이 모여 있습니다.
가결이 됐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로텐더홀에 모여 있습니다. 아마 곧이어 입장을 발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무거운 표정으로 입장을 곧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사태 자체가 엄중하니까요.
국민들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두 번째 탄핵한다는 것 자체는 사실 좀 환호할 일만은 아니어서 민주당 지도부도 오늘 아침에 통화를 했을 때에도 국정 안정화에 좀 힘쓰도록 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예, 국회 본회의가 끝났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님으로부터 민주당의 입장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과 민주주의의 승리입니다. 국정안정과 민생 회복을 위해 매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입니다. 오늘 국회는 국민의 명령에 따라 내란수괴 윤석열 탄핵 소추안을 가결했다는 사실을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립니다.
이번 탄핵안 가결은 위대한 국민의 승리입니다. 12.3 비상계엄 선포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국회로 달려나와 계엄군의 진입을 막고 경찰의 통제에 항의해 주신 분들이 계셨기에, 엄동 설안임에도 밤새워 국회 출입문을 지키며 국회를 지켜주신 분들이 계셨기에, 날마다 국회 앞에 모여 응원봉을 들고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 수호를 목 놓아 외쳐주신 국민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또 한 번 승리의 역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윤석열 탄핵에 마음